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실 말씀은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호르산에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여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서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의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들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아멘.
아멘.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함께해 주시고 그 가운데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의 말씀으로 빛을 삼아 어두운 길 같은 우리의 삶의 여정을 빛 대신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정성 다하여 주님께 귀한 예물도 드렸습니다. 어려운 중에서도 말씀 사모하고 예배 사모하여 주님께 드려지는 귀한 예물입니다. 하나님 받아주시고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하시며 주의 참된 뜻과 그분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찮게 여기지 말라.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어, 매일매일의 풍경이 참 낯섭니다. 어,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 경험들을 우리가 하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주일 예배가 더욱더 그러네요. 어, 방송으로 예배 드리는 것도 낯설고요. 또 가정에서 우리 교우들 함께 가족들과 예배 드리는 것도 쉽지 않으리라 여겨집니다. 그러나 이렇게 예배 드리지 못했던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닌 것 같아요. 교회사를 보면 역사적으로 이와 같은 경우들이 몇 번 있어 왔어요. 그 중에 처음 예배를 드리지 못했던 것은 천구백십구 년 삼일 운동 이후였죠. 그 당시 삼월 일일이 토요일이었어요.
평양, 선천, 의주, 원산을 중심으로 해서 만세운동이 있고 난 다음에 기독교의 지도자들이 많이 옥에 갇혔죠. 목사, 장로들을 중심으로 해서 기독교인들이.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날 있었던 예배가 온전하게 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강대상은 비어졌고요. 그리고 설교가 없게 되고 전날 준비했던 모든 예배들이 원만하게 진행될 수가 없다 보니까 기도회로 진행되어지고, 또 그 이후에는 더욱더 일제가 기독교인들이나 교회가 삼일 만세 운동의 그 근거지가 되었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된 다음에 핍박을 하게 되었고, 교회는 문을 닫고 예배를 드리지 못했던 역사적인 사건들이 교회사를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당시 유일한 기독교 신문이었던 기독신보는 그때 상황을 이렇게 보도하고 있어요. 예전 언어들이 있어서 조금 이해하기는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부분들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근본 경성으로부터 각 지방 분요한 이때에 형편에 의하여 다소간 강대가 당분간 빈 곳이 있으면 물론이요, 집회 금지 중에 처한 곳도 있을 줄로 생각하여 지오니 청컨대 믿음에 굳게 서서 기도와 찬송으로 하나님을 노래하며 주일은 더욱 경건히 지켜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실 줄 알고 이에 앙고하나이다. 짧은 글귀예요. 그때 상황을 보여주고 있죠. 강대상은 비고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지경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신보는 교우들에게 이렇게 부탁하고 권면하는 거예요. 주일은 더욱 경건히 지켜져야 되고 또 기도와 찬송으로 믿음에 굳게 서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져야 된다. 그렇게 글을 띄우게 된 거예요. 이것은 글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두 가지 행동 지침으로 나타나게 됐는데요. 첫 번째 외적으로는요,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감옥에 간 목사, 장로와 기독교인들의 석방운동을 했어요. 그래서 강단으로 다시 돌아오고 교회로 바로 다시 돌아올 수 있게 해달라고, 그러다 보니까 만세운동이 더욱더 전국적으로 격화가 된 거예요. 위축되지 않았죠. 소극적으로 어, 되지 않았죠. 움츠려들기보다는 더욱더 만세운동을 더 가열차게 나감으로써 인하여서 그 일제의 감옥에 있었던 기독교인들이 다시 강단과 교회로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했고, 쉽지는 않았지만 강단이 회복되어졌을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셨다고 고백할 수 있는 일이 되었다는 거예요. 의미가 있어요.
외적으로 그렇게 했다면 내적으로는요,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말씀 듣지 못하지만 주님의 말씀이 여전하고 우리에게 있으니 기도 생활과 말씀 생활들을 더 집중하게 된 거예요. 교회에 모이지 못하니 가정에 모여서, 그때는 뭐 코로나가 없으니 작은 모임이라도 얼마든지 할 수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모여서 같이 기도회를 열고요, 저녁마다. 또 말씀을 상고하면서 말씀을 같이 읽으면서 우리 안에 외부적인 시련으로 인하여서 믿음이 게을러지거나 믿음이 약화되지 않도록 애를 써 나가는 그 신앙의 열정들을 계속적으로 해 나갔다 하는 거예요. 어쩌면 그 힘이 일제시대의 그 억울하고 억압적인 상황들을 믿음으로 버텨내고 지켜낼 수 있었던 큰 힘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고 교회사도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상황은 다르지만 우린 요즘 함께 모여 예배 드리지 못하죠. 그러다 보니 함께 모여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참 소중한 것인가 하는 것들을 새삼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주중에 교우들 뵙지 못하니까 어르신들 중심으로 이렇게 전화를 드렸어요. 그러면 많이들 답답해하세요. 교회 가고 싶은데요. 예배 드리고 싶은데요. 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만나서 예배 드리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몰랐다고. 참 그 소중한 시간들을 더 아끼고 더 귀하게 여겨야 될 텐데요 하는 이야기들을 많이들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건강 잘 지키셔야 됩니다. 시간이 지나가면 멀지 않아서 회복될 거예요. 하지만 그 빈 공백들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성도들 간에 서로 사귐으로 잘 채워가게 된다면 다시 만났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과 또 다른 감사가 넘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들을 같이 나누게 되었죠. 함께 모여 예배 드리는 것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겠어요. 주중에 이런 전화도 받았어요. 목사님, 가정에서 그 화면으로 예배하려고 하니까 예배가 안 되네요. 저 조용히 가서 이 층 한 구석에서 예배 드리면 안 되겠어요? 이렇게 연락 오시는 분들도 있으셨어요. 생각해 보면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 익숙하게 지내왔던 것들이 그렇게 당연하지 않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어떤 글귀에서 본 것처럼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지 말라. 그 말이 참 새삼 다가와요. 익숙하게 여겨졌던 것들이, 당연하게 여겨졌던 것들이 그저 당연한 것이 아니었고 우리에게 참 소중한 것이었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재발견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옛 어른들도 그런 말씀하시잖아요. 하나 틀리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없어 봐야 귀한 것 알고 잃어봐야 소중한 것을 알게 된다.
늘 곁에 있었기 때문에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던 것이 어, 그것이 보이지 않게 되니까 사람도 마찬가지겠죠. 내 곁에 없다 보니 얼마나 소중했던가, 얼마나 그 자리가 큰가 하는 그 빈자리를 실감할 수밖에 없는 삶이 우리의 삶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잃기 전에 그 소중함을 먼저 깨닫고 지켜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삶의 지혜요. 또 행복하게 살아가는 삶의 원리라 하는 그런 마음도 가져보게 되죠. 그러기에 지금 어쩌면 소중한 것을 소중하게 여기고 다시 한번 견고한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새롭게 영적으로 회복해 갈 수 있는 소중한 계기도 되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그와 같은 이야기예요. 소중한 것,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소중함을 잃어버리고 하찮게 여기다가 갖게 되는 시련과 위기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말씀 속에 담겨져 있죠. 성경 한번 보시죠. 같이. 우리 가정에 있는 분들도 성경책을 펴셔서 함께 읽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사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이제 가나안 땅 가까이 왔어요. 이제 요단강 동편을 통해 가지고 들어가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들어가려면은요, 에돔 땅을 거쳐서 지나가야 돼요. 그래서 에돔 왕에게 부탁하는 거죠. 어, 우리는 그냥 그 땅 지나가기만 하면 되니까 그 땅으로 지나갈 수 있도록 허락해 달라고. 근데 광야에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있었던 이야기를 듣고 난 다음에 에돔 왕은 허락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땅을 들어올 수가 없다. 들어오게 되면 전쟁이다. 허락하지 않는 거예요. 거절한 거죠. 왕관 거절 앞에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동안 광야를 건너오는 것도 쉽지 않았는데 또 한참 에돔 땅을 우회해서 요단 동편으로 해서 가나안 땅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많이 상심이 되었다. 이 성경 말씀이 오늘 사 절 말씀이에요. 그러다 보니 백성들 사이에 원망과 불평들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죠. 오 절 말씀 보죠. 어떤 원망과 불평을 했는지요? 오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죠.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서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무라 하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이해도 될 법해요. 어, 광야의 삶이 얼마나 푸석푸석하고 힘들었겠어요. 아주 조그만 자극만 있어도 불평이 터져나오고 원망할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가면 될 걸, 지금까지 지나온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또 한참 돌아가야 된다고 하니까 얼마나 그 마음이 상하고 불평스럽고 원망스럽겠어요. 그냥 주실 것 같으면은 그냥 주시지 왜 이렇게 힘들게 주시나 하는 그 마음을 갖게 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원망해요. 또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에게 불평을 털어놓아요. 그래도 하지 말아야 할 말이 있어요. 아무리 우리가 부부싸움을 하고 우리가 화가 난다 해도 하지 말아야 될 말은 있거든요. 딱 거기까지. 근데 그 말을 해버리면은 서로가 마음을 너무 상심하게 되는 경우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하지 말아야 할 불평을 이 백성들이 하게 된 거예요. 그게 뭐냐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찮은 음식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하찮은 음식이라고 표현한 게 뭘까요? 만나예요, 만나. 그 만난 만나를 하찮은 음식이라고 했어요. 만나가 그냥 만나인가요? 만나는 광야의 백성들에게는요, 하나님의 은혜의 상징이었어요. 그들이 만나를 받을 때 기쁨과 환희, 감사와 감격 생각해 보세요. 만나를 그 주로 아침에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이 광야 같은 인생 속에서 주님께 주신 이 만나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 사랑의 그 증거였잖아요. 그러니 그 만나를 언약궤 안에다 넣어서 간직하고 기억하게 된 거 아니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고 하는 상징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여전히 사랑해 주신다고 하는, 광야 같은 인생살이 속에서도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지켜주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그 만나를 언약궤 속에 넣어서 지켜낸 거잖아요. 기억하자, 기억하자, 기억해야만 된다. 그래야 광야 같은 이 척박한 삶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이겨낼 수 있다 하는 것이 광야의 만나였는데, 순간 그 만나가 하찮은 음식이 되어버렸어요. 새번역 성경을 보면은요, 어떻게 표현이 되어졌냐면 보잘것없는 음식이 되어버린 거예요. 보잘것없죠. 하찮죠. 그 만나가 뭐 별거겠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것은 특별한 거였잖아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를 온전하게 형성하는 매개체와 같은 것이 만나였잖아요. 내가 매일매일 너희를 돌보아 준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과 같은 거였잖아요. 그 만나를 먹으면서 여전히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이 광야 같은 척박한 삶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이 만나인데, 우회 도로 속에 그 마음이 상하게 되니까 하찮은 음식이 돼버린 거예요. 하지 말아야 될 말을 해버리고 만 거죠. 귀한 것도요, 자기 마음 상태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고 익숙해지다 보면 그 소중함을 잊어버리게 돼요. 늘상 있게 되니까 그 소중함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 만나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는 것을 잊어버리고 만 거예요. 어, 제 동생이 대학 다닐 때 일이에요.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었는데 뭐 다른 아르바이트 많이 못하고 하니까 그 하숙비나 생활비는 제 아버님이 통장으로 이렇게 매달 이렇게 보내 어, 주곤 했죠. 그런데 우리 동생에게 어느 날 아버님이 그 돈을 안 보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생활비도 없고 하숙비 낼 돈도 안 오니까 동생이 불이 나게 아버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아버지, 이번 달에 어떻게 보내셔야 될 그 돈이 안 들어왔는데요. 혹 잊어버리신 건 아니세요? 하고 전화를 했어요. 저희 아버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번이 무슨 달이냐? 오월인데요. 어버이날 아빠한테 전화했어? 아니요, 안 했는데요. 어버이날에 아빠 생각도 안 하고 부모님 생각도 고마움도 모르는 아이에게 내가 왜 용돈을 보내줘야 되냐? 이번 달부터는 없다. 그렇게 <laughs> 말씀하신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요, 매일 전화가 와요. 매일. 아버지 잘못했어요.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고맙습니다. <laughs> 어, 관계는 회복됐어요. 그 다음 달부터 뭐 계속 용돈은 갔죠. 있는 거예요. 고맙죠. 부모의 사랑 쉽게 잊어질 수 있는 거예요. 부부간에도 마찬가지고요. 자녀의 귀함, 삶의 의미, 삶의 목표, 신앙의 삶, 익숙하다 보면 그 소중함을 잊어버리는 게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요즘 우리가 경험하고 있잖아요. 주일 예배. 하나님께 드린 예배가 얼마나 소중했나. 주일이면은 어, 주님의 전에 나와서 함께 모여서 같이 예배 드리는 게 얼마나 소중했나. 예배 마친 다음에 북카페에서 커피 한 잔 나누면서 담소 나눴던 그 교제들 얼마나 귀했나. 힘들고 어려울 때 가정교회 안에 서로가 함께 기도 부탁하고 기도로서 서로를 지지하고 응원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했나.
잃어버리고 나니, 우리가 하지 못하게 되니 참 그 하나하나가 소중했다. 일상이 얼마나 소중했나 하는 것들을 알게 되는 거죠. 마스크를 쓰고 나갈 수밖에 없는 새삼스러움 속에 우리가 거리를 그냥 활보하면서 가까운 거리에서 인사하고 악수했던 것들이 얼마나 참 소중했나 하는 것들을 알게 되는 거죠. 건강, 그 소중함이 너무 익숙하다 보면은 잊어버리게 된 거예요. 광야의 만나가 그랬어요. 마음이 상하게 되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까지도 그들의 마음속에 하찮은 것이 되어버리고 만 거예요. 만나가 하찮아진 것이 아니라 그 관계가 소홀히 되어져 버리게 된 거죠. 오늘 말씀 소중한 것을 속이, 소중히 여기지 않을 때 닥칠 어려움과 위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육 절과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오늘 말씀 육 절 칠 절 그 이후에 어떻게 되어졌는지, 소중한 것이 소중히 여겨지지 않을 때 찾아오는 위기와 시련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육 절 칠 절 같이 읽죠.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백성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까지요. 불뱀과 같은 시련이에요. 여기서 불뱀은요, 조금 성서적 메타포, 은유적인 거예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불뱀은 없잖아요. 그러나 불뱀과 같은 시련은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불뱀이 무엇인가를 알아가는 것은 꽤 의미가 있어요. 불뱀은 광야 가운데 그냥 있었던 거예요. 광야에는 불뱀은 그냥 살아요. 그러나 그 불뱀에 있는 광야를 하나님의 은혜로 버텨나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불뱀이 사라지니까, 은혜가 사라지니까 불뱀이 물게 되었다. 이건 성서적인 메타포가 있어요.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불뱀은 갑자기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 아니에요. 너희들 마음 상해가지고 내가 좀 만나를 하찮게 여겨? 불뱀아 저리 가서 물어. 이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늘 도사리고 있는 위기와 시련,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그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는 이들은 그를 이겨낼 수 있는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 중에 보호받을 수 있었는데 그것이 사라지게 되니 옆에 있는 위기가 시련이 우리를 엄습해 오게 된다는 거예요.
마치 신약에서 비유하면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베드로는요, 풍랑치는 물 위도 걸어갈 수 있었어요. 그러나 갑자기 물을 바라보니까 쑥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 전에 물은 뭐 위험하지 않았어요? 우리의 삶이 늘 위기 속에 있는 거예요. 시련 속에 있는 거예요. 유혹도 있어요. 어려움도 있어요. 고난도 있어요. 하지만 그게 내 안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은혜와 하나님께 주신 감사와 하나님께 주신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순간순간 이겨낼 수 있었던 거죠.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었던 거예요. 유혹에서도 내가 나를 지켜낼 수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은혜의 끈이 하나님과의 중심된 관계가 사라지게 되면 아주 작은 것에 그냥 넘어가 버려요. 불평, 불만, 원망, 유혹에 넘어가고 시련에서 절망하고 낙심하고, 생각해 보면은 내가 살아왔던 능력과 힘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다. 주님께서 돌봐주셨다. 나를 지켜주셨다. 그 고백이 있을 때 그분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 하는 거죠. 그렇게 그 해결책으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해 주신 것이 그 다음에 나와요. 팔 절 말씀 한번 보시죠. 팔 절과 구 절 같이 읽어봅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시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장대 위에 다니 그것을 바라본 이들은 모두 살더라 그랬어요. 모세를 통하여 백성들이 구한 것은요, 여기 참 그 의미가 있어요. 불뱀이 우리한테서 떠나가게 해주십시오, 이거예요. 불뱀을 물러가게 해주십시오 기도해요. 근데 하나님은 불뱀을 물러가게 해결해 주지 않고 구림을 달아서 바라보라 하시는 거예요. 시련과 유혹을 우리에게서 없어지게 해주십시오가 아니에요. 시련과 유혹, 어려움은요, 불뱀처럼 늘 우리에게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삶이 광야 같은 인생인데요. 어찌할 수 없는 인생이잖아요. 이게 우리 인생의 어떤 본질적인 모습인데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해결책은요, 알았다, 이제 알았지, 불뱀 물러가게 해줄게가 아니라 구리뱀을 바라봐라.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와 능력을 그 마음에 사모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힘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시련, 유혹 이겨낼 수 있는 힘은 이것이 없어짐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겨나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으로부터는 은혜, 은혜와 그분으로부터는 그 능력이 능히 이기고도 남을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신다 하는 거죠. 관계예요, 관계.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놋뱀 조각은요, 히스기야 왕 시절에 놋조각이라 해서 다 부서져 버려요. 그 미신과 같은 거였어요. 진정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임, 그것을 고백하며 그분과의 온전한 관계가 우리 안에 형성되어질 때 온갖 시련과 온갖 어려움을 이겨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죠. 코로나십구로 우린 예배를 드리지 못해요. 본당 예배 함께하지 못하죠. 그러나 여전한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더욱더 견고하게 형성해 나가는 것은 시련과 위험, 또 어떤 일이 어떻게 생길지 모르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그걸 이겨낼 수 있는, 능히 이겨낼 수 있는 능력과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고 하는 굳건한 믿음을 우리 안에 가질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불뱀과 같은 시련과 유혹은 늘 여전히 우리 곁에 있을 거예요. 코로나십구만 있나요? 코로나 이십도 있을 수 있고 코로나 이십일도 있을 수 있겠고요. 변종 바이러스는 더 심각해질 수 있을 거예요. 이거를 물러가게 해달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해결책을 주시느냐? 주님을 바라보라. 주님을 바라보라. 내가 너희를 지켜주겠다. 나와 함께 그 능력으로 이겨내면서 이 땅에서 온전하게 살아가자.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또 가정에서 예배드릴 모든 우리 다일의 가족들, 어려운 시간입니다. 힘든 시간입니다. 그런데 그 어려움을 뚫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게 주시는 금성이 있습니다. 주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우리 안에 있으면 온갖 시련, 어려움, 위험, 절망 이겨내고 주님 안에서 보다 더 행복하고 하늘의 목 누리면서 살아가는 복된 삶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 약속 여러분의 마음에 담고 복되게 살아가고 그 온갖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주 우리를 온전하게 하신 주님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광야에서 뱀이 들려진 것처럼 들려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의 주님으로 모시고 온전한 관계가 회복되고 시련 많고 유혹 많고 어려움 많고 생각지도 않고 예기치도 않고 당황스러운 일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의 여정 속에 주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튼튼하게 하고 그 관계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견고하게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